모발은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는 그 이유가요, 드라이기를 잘못 썼을 경우에 그럴 수 있대요. 자, 이게 뭐, 어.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열 손상을 받고 있는 거네요.
그니까요. 맞아요.
어.
보통 우리 집에 있는, 저희 집에 있는 드라이기 기준 팔십 도에서 구십 도까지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요.
와.
그래서 머리는 바싹바싹 마르는데 문제는 뭐냐? 모발에 머리카락이 있잖아요. 머리카락 겉과 속의 수분을 다 날려버린다는 거예요.
와, 그러면은 진짜 더 바삭바삭 타겠네요.
어. 그쵸. 근데 겉에를 바싹 말리고 속의 수분을 지키는 온도가 오십칠 도, 오십팔 도래요. 자, 저희 필립스에서 나온 요 제품, 요 제품은 온도를 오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사이를 정확하게 본인 혼자 맞춰요.
아. <gasps>
고객님께서 계속 머리를 말려도 얘가 혼자 어? 뜨거워지네? 하면서 낮춥니다.
어머나.
그러니까 고객님들의 모발에 속수분을 지켜주면서 겉에는 말려주니까 디자인하는데 괜찮으시고, 머리에 이 제품이 또 어떤 게 나온다고요?
수분도
이 안에서 미네랄 음이온이 나옵니다.
미네랄 이온.
와, 이거 뭐냐면 여러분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짜리 드라이기에도 들어가지 않는 기능이 필립스의 수많은 드라이기 중에 여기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gasps>
어, 맞아요.
드라이기도 정말 잘하는 브랜드인데 이제 자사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제품에도 안 들어가 있는 기술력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요. 미네랄 음이온은 뭐냐면은요, 고객님 머리를 말리잖아요.
음.
여기에서 미네랄 이온이 나오면서 내 두피에 코팅을 해줘요.
어!
그러면 이 미네랄 이온이 어디에 좋냐? 우리 밖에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태양열로부터 들어오는 자외선, 그리고 형광등에서 들어오는 자외선, 얘네들을 내 머리카락이 머리카락 곁에 코팅되어 있는 이온이 다 막아주는 거예요.
네. 와.
흡수해줍니다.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탈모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 여러분들.